일곱 번째 주제입니다. 진정한 리더의 길. 저희 회사는 설계사에서 리더의 길도 열어드리는 곳입니다. 저처럼 간혹 온수사에서 설계사님들이 꿈을 이루면 매니저나 점포 지점장입니다. 사실 그것도 매우 확률이 낮긴 하지만 그래도 설계사님들의 많은 꿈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팀장까지는 잘하면 할 수 있지만 온수사 팀장님들은 사막의 모래알보다 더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. 저희 회사는 리더의 꿈을 가진 분들이라면 그 리더의 길을 정확히 열어드리는 곳입니다. 리더는 죽는 날까지 배워야 하고 리더는 사람들을 담아가는 그릇이라고 표현합니다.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이해하고 마음으로 안아야 하는 게 리더의 길입니다. 그리고 한 사람의 생각이 조직이다라는 말처럼 리더의 생각의 크기가 조직의 크기가 되는 것처럼 모범과 희생으로 그 조직을 이끄는 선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나의 성장보다 조직원의 성장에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하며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안내자 역할도 역시 해야 합니다. 동네 골목대장 놀이가 아닙니다. 우리는 리더의 길로 들어서는 순간 사업을 하는 것도 맞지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책임 또한 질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린 자는 남을 베풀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 본인 스스로부터 성장하여야 하고 반드시 그 결과 또한 입증을 해야 합니다. 입으로만 떠들어대는 시간 강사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사실을 가지고 있는 리더들의 모습은 누군가가 복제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 먼저 자기 자신부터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성장해야 하고 그러면 분명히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어야 조직원들이 따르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다 이기적입니다. 본인들에게 조금의 이익이 있어야 리더를 따릅니다. 그게 영업 노하우든 상품 지식이든 아니면 마음이라도 조금씩 얻어야 옆에 계속 있을 수 있습니다. 리더의 길은 결국 쉬운 길이 아닙니다. 하지만 원리를 알고 배운다면 리더다운 리더로 인정받을 것입니다.
저희 회사의 팀장님들의 리더십 수준은 온수사의 단장보다 더 높은 수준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 시스템 속에 수혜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. 또한 그만큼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단지 여러분들은 그 시스템 속에 몸을 맡긴 채 그저 강가에 낙엽이 떠내려가듯 자신의 몸을 맡기십시오. 그러면 시스템의 수혜자가 되어 여러분들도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어제의 생각들이 오늘을 선물해주고 오늘의 생각들이 내일의 결과를 증명해 줄 것입니다. 망설이지 마십시오. 평소에 리더의 길로 가고자 하신 분들은 저희 본부에서 큰 수혜자가 되십시오. 여러분의 꿈을 안내하는 전도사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